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면책불허가 개인 파산 2의 여섯 번째인가요? 예, 면책불허가 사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입니다. 면책불허가 사유는 제가 그전에도 자세하게 강의를 했었죠. 교과서를 그대로 읽은 것도 있고, 또 정리한 것도 한 장짜리로 정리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그 교과서에 적힌 판례를 유형별로 나눠서 다시 한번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564조 제1항이죠. 그래서 면책불허가를 해석하는데 엄격 해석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단순한 낭비라 그래도 사회 경제적 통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지위라든가 직업, 영업상태, 생활수준, 수지상한 이런 모든 것을 <clears throat> 감안해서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법률의 규정은 564조죠. 자, 이 1호가 형법상 처벌을 하는 다섯 가지라 그랬죠. 50조, 51조, 53, 56, 58. 650조는 사기파산죄, 651조는 과태파산죄, 653조는 구인불응죄인가요? 하여튼 그 다음에 하나가 656조는 증매행위, 그 다음에 658조는 설명의무 위반입니다. 관재인에 대한 설명의무 위반. 이 다섯 개에 해당되는 것은 형법상 처벌 조항이 있는 면책불허가 사유 564조 1호입니다. 2호는 파산 선고 전 1년 이내에 파산이 원인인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이 없는 것으로 믿게 하기 위하여 그 사실을 속이거나 감추고 신용거래로 재산을 취득한 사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파산 패대기라 그랬죠. 아, 패대기가 아니라 이거는 그 깡은 여기에 해당된다 그랬죠. 깡. 과태파산죄는 패대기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현금으로 취득한 것을 불이익한 조건으로 처분하는 건 651조고요. 과태파산죄의 한 유형이고, 2항은 신용으로 취득하는 겁니다. 카드깡은 여기에 해당되죠. 그래서 카드깡은 그 전에 2년 전, 3년 전, 1년 이후에 파산 신청으로부터, 선고로부터 1년 범위를 초과하는 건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처벌할 수도 없고 면책불허가 사유도 아닙니다. 3. 채무자가 허위 채권자문후 그 밖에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법원에 대하여 재산상태가 허위 진술한 때, 이것도 자주 논의된다 그랬죠. 그래서 사기파산죄, 과태파산죄, 설명의무 위반, 그 다음에 2호, 3, 4, 2, 3 이게 많고요. 4, 5, 6은 거의 없다 그랬죠.
사기파산죄 나오죠. 과태파산죄 1호, 2호, 그쵸? 사기파산죄 1호, 2호. 3, 4, 5는 넘어가시요. 3, 4, 5는 넘어가시고, 3, 4, 5, 여기도 3, 4, 5는 넘어가시고, 항상 1, 2, 5. 파산 선고를 지연시킬 목적으로 신용거래로 상품을 구입하여 현재의 불이익한 조건을 이를 처분하는 행위. 패대기라 그랬죠. 물건을 사서 바로 현금화하는 거. 2호는 비본지행위라 그랬죠. 세 가지. 의무 없는 배우자의 빚을 대신 갚아주거나, 그 다음에 뭐 기한 전에, 변제기 전에 변제하거나, 그 다음에 근저당을 설정, 의무가 없는데 근저당을 설정하는 행위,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658조 설명의무 위반죄. 그래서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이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 설명의무 위반 순으로 많다고 합니다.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은 채무자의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을 말하고 제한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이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 이거 사기파산죄의 제1유형이죠. 설명의무 위반 658조입니다. 재량면책조차 되지 않는 사건들은 복수의 면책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의 행위에 대해 여러 가지 사유가 동시에 해당한다고 판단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 그렇죠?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 다만 자유재산에 관한 거는 은닉, 손괴, 불이익 처분하여도 면책불허가 사유는 아닙니다. 자유재산은 총 4가지가 있다 그랬죠. 3 플러스 1입니다. 파산 선고 당시에는 압류금지재산, 면제재산, 신득재산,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지나서 파산 관재인이 환가를 포기한 재산까지 3 플러스 1입니다. 은닉, 허위양도, 이건 뭐 대표적인 거죠. 강제집행 면탈죄는 뭐 허위양도, 허위채무부담, 그렇죠? 허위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임대차 계약, 보험계약 변경행위, 네, 유형으로 들었죠. 그 다음에 불이익 처분은 모든 채권자에게 절대적으로 불이익한 행위여야 됩니다. 증여라든가 현재의 부당한 가격으로 매각하는 거죠. 상대적으로 뭐 채권자에게 어느 특정 채권자에게만 불리한 것은 아닙니다. 불이익 처분, 절대적으로 불이익 처분. 그 다음에 변제기 도래한 채무의 본지 변제는 불이익 처분은 아니죠. 이거는 다만 고의 부인은 문제될 수 있습니다. 391조에 의해서. 사행위 취소해서 사행위로 취소했거나 부인권 청구 사건에서 부인되었더라도 모든 경우에 불이익 처분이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불이익 처분은 이거는 절대적인 불이익 처분입니다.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은 상당한 정도를 넘는 경우에만 불이익 처분이 되고요. 상속 포기는 부인권 대상이 아니죠. 면책 불허가 사유도 아닙니다.
상속재산 협의분할은 사행위 취소의 대상이고 파산에서는 부인 대상이고 면책불허가 사유에도 해당됩니다. 채권자에 대한 불이익 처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권은 불이익 처분 아니다. 파산재단이 부담을 허위로 증가시키는 행위, 이것도 허위로입니다. 허위로 임대차 계약서 작성한 후 경매 절차에서 소액 임차인으로 배당을 요구하는 행위가 대표적인 행위입니다. 650조 2항 사기파산죄입니다. 그 다음에 신용거래 구입상품의 불이익 처분, 그렇죠? 651조 제1호 비본지행위 제2호 담보의 제공에 관한 행위, 채무의 소멸에 관한 행위, 설명의무 위반. 설명의무 위반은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죠. 그 다음에 파산 원인 사실을 갖추고 신용거래 행위 2호, 취득 1년 전 파산 원인 사실, 사실 속이고 신용거래를 취득한 거, 허위서류 제출 및 허위 진술, 고의가 있어야 되고요. 채무자 본인의 재산 상태, 뭐 부친의 재산, <clears throat> 법인의 재산, 어머니의 재산, 이거 허위로 진술해도 이 허위 서류 및 제출이 허위 진술이 아니죠. 친족 보유 재산 허위 기재의 문제, 그렇죠? 원칙적으로 미적용합니다. 다만 친족 명의로 채무자가 은닉해 놓은 거는 이제 허용되죠. 여기서 여기에 해당됩니다. 허위 신청서는 주로 임대차 계약서, 허위 무상거주 확인서 이런 게 문제가 됩니다. 과다한 낭비 도박, 기타 사행행위, 주식 투자, 다단계, 그 다음에 뭐 선물, 옵션, 요즘 비트코인, 그렇죠? 이게 다 논란이 있지만 해당될 여지가 있습니다. 사실은 뭐 구글 플레이, 스포츠 토토 다 여기에 해당되지만 대부분 재량면책이에요. 그래서 뭐 절망할 필요 없고 재량면책을 노리는 수가 있습니다. 있죠? 재량면책. 재량면책에서 고려하는 사유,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 하는 겁니다. 행위 또는 사안의 경중, 채무 발생 원인과 증가 경위, 채무자와 가족들의 생활 정도, 경제적 갱생에 대한 의욕과 갱생의 가망성, 채권자 측의 사정, 이의 신청 유무, 채권자들한테 손실 전보 여부, 이거는 이제 관재에 대한 배당이 이루어졌는지, 면책 불허가 사유를 구성하는 행위의 채무자의 관여 정도, 면책 불허가 사유 발생 시점과 파산 시점 사이의 시간적 간격, 길면 길수록 면책이, 그 다음에 파산관재인 선임 사건의 경우 환가 배당이 이루어진 여부, 파산관재인 조사에 최대한 성실하게 응했는지 여부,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면책 불허가 사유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요거보다는 제가 실제 강의한 거 그게 더 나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표로 정리한 거고, 이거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 요약을 했기 때문에 대표적인 거를 제가 면책 불허가 사유로 한 장 전체적으로 조망을 했고, 그러니까 사기 파산죄, 과타 파산죄, 구인불응죄, 그 다음에 설명의무 위반죄, 증매행위, 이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만 확실하게 기억하시놓고, 그 다음에 사기 파산죄는 1, 2호, 과태 파산죄도 1, 2호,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형법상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면책불허가 사유 5가지, 그런 식으로 구분해서 경중을 따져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책불허가 사유는 이번에 개략적으로 복습을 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그 강의 자료를 한번 중점적으로 탐구하셔서 아주 세분화 10개로 찍어놨으니까요. 그걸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